괴롭힘의 사슬을 끊어라. 당신이 가해자라면 다음 차례는 당신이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사랑하는 사람을 그리워하는 마음, 또 그리워하며 애타는 마음, 이 모든 감정이 가해자의 마음 속에 있다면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외치며 괴롭힘의 기괴한 쇼를 펼치는 당신. 아마도 당신은 남모르게 연인을 그리워하는 사람처럼 그 감정을 피해자에게 쏟아붓고 있는 건 아닐까요? 조롱의 대상이 되어버린 당신의 집착을 한번 언급해보죠. 집착의 끝판왕 괴롭힘의 극치. 괴롭힘. 그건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서운 시스템이 뒤에서 당신을 조종하며 당신은 그저 일거수를 감시당하는 인형에 불과한 것입니다. 어째서 이런 상황이 발생할까요? 일상이 되어버린 당신의 집착은 마치 연애의 연극처럼 보여집니다. 피해자가 어디에 있든 난 그녀를 따라가 라며 연기하고 있을 당신. 피해자는 그저 고요한 바다 속 고둥처럼 당신에게 무관심합니다. 괴롭힘의 예술 어떻게 그려질까? 상상해보세요. 당신이 복잡한 집착의 끈을 통해 피해자의 주변에서 반짝이고 있습니다. 매일 같은 패턴으로 불쾌한 말을 속삭이고 심지어는 또 다른 인형들 아니 가해자들과 함께 나타납니다. 여기서도 그녀를 괴롭히고 저기서도 그녀를 괴롭혀 라며 단체로 등장하는 모습은 마치 비극적인 공연 같네요. 피해자는 그런 당신을 바라보며 헛웃음을 터뜨릴 뿐입니다. 집착의 아이러니, 서로의 필요. 이 현상은 기괴하기 짝이 없습니다. 가해자는 피해자에게 반응하며 희극적인 싸움을 이어가고 피해자는 그저 쳐다보다가 무관심으로 일관합니다. 아마도 당신은 이제 내 무대가 필요해 라고 말하며 이 관계의 주인공이 되어버렸지만 그 관계 속에서 당신이 없이는 존재할 수 없다는 희극적인 요소를 알게 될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무너진 조직의 자화상. 조직 스토킹의 그늘은 한 개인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전체 사회가 이 영화의 조연이 될 위험이 있어 보입니다. 대체 이 시스템이 어떤 형태로 여러분의 마음을 조정하고 있을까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